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어, 고민하다가 결국 배랭구어를 팔게 되었어요. 어, 사고 싶다면은 어, 그 주소 주시고요. 그, 그 전화번호 하고 주시면은, 이거 지금 제가 전화가 안 되는 폰이라 다른 폰으로 드릴 건데요. 전화 드리면은 어, 어, 장량동에 사시는 분들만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일단은 배랭구어를 소개해볼게요. 일단은 제가 택배에 넣어줄 건 이 베개인데요. 되게 폭신폭신하고 우리 가을이가 좋아하는 그 베개입니다. 그리고 어, 과자들인데요. 크로우산도 이거 하고 이거를 드릴 거고요. 그럼 다른 과자 한번 볼고요. 그리고 담요도 어, 드릴 수도 있어요. 그리고 기스 없이 제가 이 배랭구어를 줄 거예요. 옷부터 드릴 거예요. 여기 기저귀도 두 개 입혀놨고요. 일단은 요거 티, 그다음 모자, 그다음 양말까지 있으니까 되고요. 그다음 이 담요는 제가 어, 드릴까 안 드릴까, 드리면 좋겠지만은 잘 포장해서 드릴 테니까 손편지하고 먹을 것도 좀 더 넣고 가을이가 좋아하는 것도 넣고 할 거예요. 근데 가격을 많이 삼만 구천 원 정도 하는데, 삼만 구천 원, 네, 삼만 구천 원인데 주소, 주소하고 전화번호 하고 또 뭐더라? 동, 그리고 어디 장량동 몇 동 몇 호, 그리고 라인 하고, 아니면 라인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 안전배송이 갈 거고요. 제가 얘를 기저귀를 안 샀어요. 젖병하고. 그래서 그냥 보내드릴 거고 손편지랑 하는 거예요. 음, 그리고 갖고 싶다 하면은 저한테 어, 교환, 그 배랭구어 말고요. 어, 선물 같은 것도 써주시면 고맙겠지만은 괜찮아요. 그리고 거래 주고 줬을 때, 아니, 먼저 같이 교환을 할 거라서 장량동에 사시면은 제가 바꿔드릴게요. 같이 교환 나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설날 지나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설날 지나고 제가 보내드릴게요. 십구 일? 이십 일? 네, 보내드릴 거고요. 그, 그 가까운 동네 사시면은 제가 빨리 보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상 그 가을이의 분양하기 였습니다. 이거는 사기가 아니라 진심이에요. 아시겠죠? 지금 얘는 지금 기스 하나도 없고요. 기스 하나도 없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. 그래서 괜찮아요.
어, 괜찮아, 나도.
눈도 긴, 기스도 없고 괜찮죠? 응? 그리고 모자 이렇게 벗겨보면 기스 하나도 없어요. 없어요. 응, 없어요. 하나도 없고, 그 이거 제작해 주신 분의 기스는 있는데 제가 이거 저번에 사고 한 번도 안 건드렸어요. 옷만 입혀놨지 한 번도 안 건드려놨고 되게 좋은 거예요. 되도록이면 빨리 사셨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래서 서비스로 로션을 보내드릴 거고요. 음, 보내드릴게요. 그리고 뭐 궁금하실 수 있으면은 바로 해주세요. 그럼 이상 배랭구어 배송할게요. 아니, 배랭구어 분양 보내기였습니다. 그럼 안녕!